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3장 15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84면에 있는 사사기 13장 15절에서 25절까지 믿음 없는 세대를 향한 외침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15절입니다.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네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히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함께 읽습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암울했던 시기가 언제일까요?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참 암울했던 시간들이 참 많은데요. 그 중에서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아마 사사시대 350년일 겁니다.
보통 사사시대가 역사학자들은 BC 1390년부터 BC 1055년까지, 그러니까 뭐 대략 340년, 50년 정도 되거든요. 요 시기 정도인데요. 이 시기가 왜 가장 암울한 시기라고 말을 하냐면 그 특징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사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난 게 거의 없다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존귀히 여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도 거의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사기의 결론이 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왕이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자기 스스로가 왕이 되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았다. 그게 사사기의 결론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영적으로 매우 암울한 시기, 그 시기는 아마 사사시대 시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 암울함이, 영적인 암울함이 사사시대 후반기를 갈수록 점점점 심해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사시대 처음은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하는 그 과정 가운데 좀 활기찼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려 했던 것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사사시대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이런 삶의 패턴들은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제 잠깐 살펴봤지만 이 불임의 고난 가운데 있던 이 마노아의 가정은요, 사실은 영적인 재생산이 끊겨져 버린 영적 불임의 상태인 이스라엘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살펴보겠지만 좀 오늘은 이 마노아의 이 자신, 마노아라고 하는 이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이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하고 있는지, 얼마나 영적으로 무디어 있는지를 살펴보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우리에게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영적인 암울함 속에서도 누군가를 세워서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거죠. 그 누군가가 누구냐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의 영적인 이 암울함 속에서도 끊임없이 누군가를 세우게 되시는데 과연 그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느냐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준다는 거죠. 첫 번째, 하나님 어떤 분을 통해 일하시느냐? 믿음의 무명인을 통해 일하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믿음의 무명인을 통해 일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읽으시면서 사실 이게 어제 본문하고 한 패키지인데요. 어제 본문을 읽으면서 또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특이한 거 발견하지 못하셨어요?
지금 여러분 여기 이렇게 앉아 계신 것도 특이한 현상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설명하면 쉬울 겁니다. 한국 교회를 영적으로 이끄는 게 남자들일까요, 여자들일까요? 말씀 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남자들을 통해서 <laughs> 역사하시고 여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시지만 이 새벽 예배의 첫 시작은 사실은 성경에서 예수님께 거슬러 올라갈 수 있지만 조금 더 이렇게 현미경 갖고 들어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길선주 목사님 통해 시작을 한 거예요. 남자로 시작이 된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들을 좀 돌이켜보면 새벽 예배를 이끄는 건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예, 한국인 여자가 이끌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 교회는 모계 사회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여성들의 기도의 파워가 강한 게 바로 한국인데 오늘 본문에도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마노아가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집안의 가장이고 영적 제사장인데 겉돌아요. 뭔가 겉돌고 있고 특이한 것은 마노아의 아내에게 오늘 본문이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어제 본문 3절 보시면 임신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걸 누구한테 먼저 천사가 알려줍니까? 마노아의 아내에게 알려주죠. 또 4절과 6절을 보면 아이를 어떻게 양육해야 되는지를 누구한테 말해주냐면 마노아의 아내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에게요, 어머니의 신앙교육도 중요했지만 아버지의 신앙교육도 되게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하면서 그 신앙교육을 시켜준 게 남자들이었어요. 근데 지금 마노아가 철저히 제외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요, 삼손의 어머니인데 이 예고를 받는, 천사의 예고를 받는 사람인데 그녀의 이름이 무명으로 기록되고 있다는 겁니다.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의 이름을 언급되면서 어머니의 이름은 무명이라는 거예요. 이게 재밌잖아요. 영적인 제사장이고 영적인 가장인 그 사람의 이름은 드러내주면서 그 사람은 계속 겉돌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도 천사를 만나고 싶어 하고요. 어떻게 해서든지 여호와의 사자, 천사, 그에게 번제를 드리고 또 그의 이름을 물어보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서 뭔가 본질은 못 잡고 있고 겉을 맴돌고 있는 한 남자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무엇이 문제일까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겉돌게 만드는 것일까? 결론적으로 말해서요, 여러분, 마노아는요, 믿음이 없는 유명인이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 사람들은 마노아 하면 알았을 거예요. 근데 그 마노아는 유명인이었지만, 이름은 있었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 그 사람, 그 사람은 믿음이 없다는 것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냐면 18절 보세요. 우리 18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이요, 기묘자라는 번역이 사실은 좀 번역이 좀 성경에서 비슷한 표현을 갖고 오다 보니까 썼는데 이게 사실은 이름을 말할 필요가 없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름을, 오늘 이 말씀을 쉽게 번역하면 이런 거예요. 왜 의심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노아의 믿음의 약함을 드러내주는 겁니다. 여러분, 마노아는 왜 이름을 물어봤을까요? 자신이 그 이름을 알므로 인해서 그 자신 스스로가 그 상대방을 통제하려고 했다, 이렇게 학자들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또 심지어 그가요, 지금 자신이 만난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 천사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알게 되었을 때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요, 22절 보세요. 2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여러분, 저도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간단하게 보면 이 말이 옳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보는 자는 거룩하지 않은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본 자는 죽음을 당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그 당시 모든 사람의 판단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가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 여호와의 사자가 지금 마노아와 마노아의 아내에게 찾아온 이유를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마노아의 아내와 마노아에게 지금 천사가 왜 나타난 거예요? 생명을 주겠다는 약속을 하고 있는데 정작 그들은 그 천사를 만났으므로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겁니다. 생명을 주기 위해 온 사람에게 잘못된 그 온 이유를 망각함으로 인해서 죽음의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거예요. 왜요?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이 약했기 때문에 그는 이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반면에 마노아의 아내를 보세요. 마노아의 아내 보면요, 확고한 믿음의 소유자인데 6절 상반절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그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여러분, 마노아의 아내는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사람, 천사가 자기에게 왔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얘기를 자신의 남편에 전달하는 거죠. 또 오늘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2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아멘. 무슨 말이에요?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가 우리를 죽이려 했다면 번제물도 받지 않았을 것이고 심지어 자신들에게 올 필요도 없었다는 거예요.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러 오신 분이 오셨는데 우리가 두려움에 떨 필요가 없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마노아의 아내처럼 비록 무명이지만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무명의 용사들처럼 일하는 그 현장이 어딘 줄 아세요? 바로 오늘 이 기도하는 현장이에요. 다른 많은 봉사들은, 다른 모든 헌신들은 우리의 이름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유명해질 수 있는 조건들이 있다고요. 하지만 이 새벽을 지키고 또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기도의 용사들은 무명의 용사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나밖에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니요, 저는 알고 있어요. 전 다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저와 하나님밖에 모르는 건데, 그래도 여러분, 우리는 무명의 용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게 된다면 비록 우리의 이름은 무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무명의 용사의 기도를 통하여 놀라운 일, 위대한 일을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름 없어도 돼요. 하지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유명하게 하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기도의 이 씨앗을 뿌리는 것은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주신 가장 소중한 축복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 일하기를 기뻐하시느냐? 거룩을 위해 몸부림치는 사람을 위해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거룩을 위해. 제가 내일 살펴보겠지만 사실은요, 이 마노아의 가정이요, 삼손을 낳고 나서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근데 이루어지고 났을 때 그에게 어떤 현상이 나타난다고 말하고 있냐면 24절 보세요. 우리 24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아멘. 여러분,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구원한 삼손이 태어납니다. 근데 주목해야 될 건 뭐냐면 삼손이 자랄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뭘 줬다고요? 복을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삼손이 자라면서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부모가 나실인의 규례대로 양육을 했다는 것을 의미해요. 내일은 저희가 삼손이 그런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직관에 따라서 움직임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그의 인생이 자꾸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근데 자라는 과정을 보면요, 어쨌든 나실인의 규례대로, 그게 뭐예요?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는 것, 독주를 마시지 않는 것, 부정한 것, 그러니까 죽은 것, 이런 것들을 가까이 두지 않는, 이게 나실인의 규례거든요. 근데 그 규례대로 잘 양육했다는 거예요. 이걸 하나로 묶으면 뭐냐면 거룩함을 위해 살아갔다는 겁니다.
그 거룩함을 위해 몸부림치는 삼손, 그를 가르치는 부모를 통해서 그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고 능력 주시기를 원하시고 소망 주시기를 원하세요. 근데 우리가 그걸 받을 수 있는 그릇이 필요한데 그 그릇이 뭐냐면 거룩을 위해 싸우는 겁니다. 내 생각의 거룩을 위해 싸우는 것, 마음의 거룩을 위해 싸우는 것, 입술의 거룩을 위해 싸우는 것, 그 죄와 치열하게 싸우는 것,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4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뭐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았다고요? 피 흘리기까지 치열한 전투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반드시 죄와 싸우려면 죽을 각오를 하고 싸우라는 거예요. 그렇게 거룩을 위해 싸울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 어떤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까? 마노아의 아내처럼 무명이지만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사람을 사용하십니까? 거룩을 위해 싸우는 믿음의 전사들을 하나님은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무명이지만 내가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을 위해 싸우는 믿음의 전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에 오늘 이 새벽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우리가 기대하는 그 기대 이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